오늘도 정말 너무 설레지 않았나요? 홍반장은 다 잘하니까 키스도 잘하지 않아? 라는 미선이의 말에 혜진이 얼굴 복숭아처럼 빨개져요. 거기다가 홍반장은 또 어떻고요. 냉면집에서 혜진이가 GPD 옆자리 대신 자연스럽게 홍반장 옆에 앉으니까 좋아서 빵긋 미소 지음. 누가 이 사랑스러운 두 남녀를 34, 35이라고 볼까요? 혜진이는 잠이 든 홍반장 얼굴에 자기의 얼굴을 갖다 대며 슬쩍 뽀뽀를 하려다가 어머 나 미쳤나봐. 아, 나 미쳤나봐 를 외치며 볼기짝을 셀프로 때리는 모습을 보니 진짜 너무 귀엽고 순수했죠. 거기에 길치에 엉뚱하면서도 일에서만큼은 프로페셔널한 지성현 PD와의 삼각관계까지. 그리고 공진 여자들의 속옷을 훔치는 치안이 오초희 선생 납치까지 시도하는 바람에 숨막히는 미스테리 스릴러물이 연출되기도 했고요. 혹여나 혜진이 위험에 처할까봐 지성현은 각종 호신용품을 사다 주고 행운의 라마인형까지 선물해요. 홍반장은 또 어떻고요. 혜진이가 납치범에게 납치될 게 걱정되는지 수시로 후레쉬를 들고 동네 순찰을 돌기 시작합니다. 지성현 PD에게 혜진이가 남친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왜 나한테 묻냐면서 이런 질문에 답하는 거 진짜 귀찮고 입 아프니까 입운동하게 만들지 말라고 해놓고는 디스크 걸린 혜진을 위해 오가피까지 잘라 대령해요. 식혜 커플은 이번 회에서 한 발짝 더 서로에게 다가간 모습이었는데요. 혜진은 혜진에게 오가피를 갖다 주던 날 비를 쫄딱 맞고 감기에 걸린 선호를 위해서 열심히 죽을 만들어줘요. 보이스피싱 범인을 잡다가 넘어져서 다친 팔뚝 상처에는 빨간 약을 발라주고요. 사랑받는 것에 익숙하지 않아 보이는 선호는 됐어, 그냥 가, 필요 없어를 시전했지만 혜진이 열이 38.9도나 나는 환자는 입 다물라면서 홍반장의 집안으로 쏙 들어가 버렸거든요. 왕진원 혜진이 싫지 않았는지 혜진이가 하란 대로 얌전히 있던 홍반장은 혜진이가 끓여주는 죽을 먹고 정말 세상 환하게 웃습니다. 혜진이 요리 못할 줄 알았는데 아니네. 요리 잘하네. 라고 생각한 순간 홍반장 얼굴 바로 굳어지더라고요. 쌀이랑 물 가지고 이렇게 요리 못하기도 어렵다면서 황당해하더니 주방을 작살 내놓은 모습을 보고 한숨을 푹푹 내쉬죠. 너무 맛없어서 싱크대에 버리려던 남은 죽도 결국 그냥 싹싹 긁어먹네요. 남기지 말고 다 먹어 라는 혜진이의 말을 참 잘 듣는 홍반장은 싫은 티를 팍팍 내면서도 실상은 죽을 먹으면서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항상 씩씩한 홍반장이지만 알 수 없는 미스테리와 악몽으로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늘 짠했던 홍반장이었는데 혜진이가 정성으로 만든 죽 먹는 거 보니 내가 다 뿌듯하더라고요. 홍반장 많이 먹고 아픈 거 빨리 나. GPD에게는 GPD 취향도 참 어떻게 치과가 여자로 보여? 라면서 혜진에게 철벽을 치는 듯 보였던 홍반장. 하지만 혜진을 향한 GPD와의 경쟁에서 눈꽃만큼도 지기 싫어하는 모습을 보였죠. 보이스피싱 범인을 잡을 때도 GPD와의 달리기에서 목숨 걸고 달리는 거 보셨죠? 그런데 결국 홍반장이 GPD 때문에 마음이 아주 조금 상한 듯 보였는데요. 바로 동네 사람들이 GPD를 더 좋아하고 찾는 모습이 섭섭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을 사람들도 참 너무해. 홍반장은 돈 받고 도와주지만 GPD는 공짜로 도와준다면서 그동안 물심양면 힘써왔던 홍반장 섭섭하기 싫이 홀라당 다들 GPD에게 넘어가 있잖아요. 그래도 혜진이의 마음은 홍반장에게 더 가까운 것 같았죠? 친구 미선에게 지선배는 그냥 다정하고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물냉면집에서도 GPD 옆이 아닌 홍반장 옆에 자연스럽게 앉아서 우리 같이 메뉴 보자는 말을 했잖아요. 우리라는 표현 듣고 홍반장 어깨뽕이 빡 들어가더라고요. 목보호대 풀면서 머리 촥 흩날려주는 혜진이 보면서 넋을 잃은 우리 홍반장. 그런데 다음에는 혜진이의 친정아버지가 등장해서 홍반장과의 교제보다는 지성현 PD와의 교제를 더 밀어주는 모양새인데 이 일 어쩌죠? 지성현 PD도 괜찮지만 홍반장이랑 윤혜진 정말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서핑이 취미인 홍반장이 서핑은 인생과 비슷하다면서 좋은 파도는 잘 올라타고 파도가 세면 기다리고 넘어가는 게 필요하다고 했던 GPD와의 대화에서처럼 혜진이 아버지와의 만남도 무탈하게 잘 넘어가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9회 나오면 바로 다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모두의 드라마에 큰 힘이 됩니다.